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3년 22번째 주, 오늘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실한 사역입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렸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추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바울이 낙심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낙심하게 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바울이 낙심하지 않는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고 또 바울이 열심히 했는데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마음을 잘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낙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긍휼하심. 그러니까 바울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면 내가 이 직분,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 직분을 감당하게 됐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직분을 주신 것 자체가 은혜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은 것인지를 내가 잘 알기 때문에 이 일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그것을 알아주지 않고 사람들이 모른다 할지라도 내가 낙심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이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그 다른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주의 일을 하면서 낙심을 하느냐? 우리가 이제 보상을 기대하기 때문이죠. 뭔가 이제 기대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보상이 주어지고 또 내가 기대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참 힘이 나고 좋은 것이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눈에 보이는 그 무엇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죠. 그죠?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뭔가 자꾸 일을 하게 되면 더 실망하고 낙심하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뭔가를 열심히 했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근데 뭔가 이렇게 결과 나지 않는다. 그러면 실망하고 낙심한다. 그럴 때 우리 자신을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봉사했는가, 어떤 마음으로 헌신했는가. 그래서 우리가 과하게, 과도하게 그런 것보다는 정말 내가 감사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을 만큼 헌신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공연히 낙심하고 실망해서 시험을 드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기쁘게 감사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내 자신을 잘 보고 내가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일, 그것을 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자세다. 내가 일을 하는 것이 은혜다. 감사하다. 그 사람이 즐겁게 기쁘게 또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자, 2번입니다. 복음이 가려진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무슨 의미일까요? 바울은 지금 앞에서 내가 이 일을 함에 있어서 속임으로 하지 않는다. 속임이라는 것은 강요하고 사람을 속이는 그런 행동들을 말합니다. 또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 다른 것들과 섞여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가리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뭔가 속이는 것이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것을 복잡하게 해가지고 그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도록 그렇게 이제 이것을 혼미스럽게, 혼잡스럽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이게 이제 세상의 신이고 이제 복음을 가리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때 이렇게 보면은 복음을 전한다 하지만은 그 속에 자기의 야망이 있죠. 자기의 이익이 있는 것이죠. 자기의 욕심이 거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복음의 순수함, 하나님 자체가 아닌 그냥 인간적인 그런 성취와 성공과 번영을 추구하도록 만드는 그런 잘못된 복음을 전한 자들이 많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복음을 막는 자들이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복음의 광채가 어떻게 어디에 비추어집니까? 예수님의 얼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빛이죠. 그것이 어디에 비추느냐면 우리 마음에 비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빛이 있으라 하니까 이 세상에 빛이 시작됐고 세상이 시작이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얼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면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빛이 어디에 비춰지고 있습니까? 어두운데, 어두운데. 그리고 우리는 복음의 그 빛을 어디에 담고 있는 것이냐? 질그릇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상태가 어떤 존재든 어둠이었었습니다. 거기서 빛이 비춰진 것이죠. 우리는 질그릇이죠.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그 빛이 담겨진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신 그 빛, 그 빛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죠? 근데 그런 삶을 우리가 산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모를 수 있는 것이죠. 안 알아줄 수 있는 것입니다. 모릅니다, 사실은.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며 살고 있다면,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살고 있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누가 알아주든지 안 알아주든지 우리 안에 빛이 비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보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보배로운 삶, 그 빛을 비추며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알든지 모르든지. 그러나 빛은 비춰지고 있는 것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신 그 빛을 따라서 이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빛을 비추는 삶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빛을 비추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그 빛대로 우리도 사랑하며 용서하며 또 다른 사람에게 관용하며 이 하루를 살아내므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